가장 먼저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게 X-ray 사진이 될 텐데, 보통 이제 뭐 정형외과에 가시면 이제 어디 관절 다치거나 뼈 다치거나 이러면 이제 보는 게 사진, X-ray 사진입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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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화면 같이 보시면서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지요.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맨 왼쪽에는 머리 사진이죠.
네. 네.
자, 머리 사진을 보면 이제 두부 뼈가 보이고, 그다음에 턱도 잘 보이고, 그다음에 가운데 사진은 흉부 X선 사진이 가장 많이 찍어요.
네. 예. 그렇죠.
우리가 건강검진할 때 오래된 사진에도 불구하고 왜 많이 찍을까요?
네. 예.
접근성이 쉽고 해석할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많아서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공기도 잘 보이고 폐공기도 잘 보이고 뼈도 잘 보이는 것이 이 X선의 특징입니다.
네.
근데 실제로 안 보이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연부 조직들, 우리가 생각하는 근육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디스크라든지 그다음 인대라든지 하는 것은 볼 수가 없지요.
그렇죠. <laughs> 예. 예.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다른 이미지, 다른 영상을 의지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이런 건 이제 주로 뼈를 위주로 보시는 사진이 될 겁니다.
예. 그렇죠. 이제 저런 엑스레이는 이제 골절이 있거나 그다음에 관절의 변형이 심하거나 이제 석회화가 되는 것들을 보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엑스레이는 가장 기본이 되지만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아주 한정이 돼 있다.
예. 그렇죠. 예.
그냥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렇죠. 관절염도 볼 수가 있는데요. 관절염이 많이 진행되어야지 엑스레이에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아, 예, 예.
예, 초기에는 잘 안 나타나죠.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CT가 나옵니다. 자, CT도 사진을 이제 보시면서 자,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선생님께 설명을 들어볼게요.
그렇죠. 이 연속적으로 촬영하고 컴퓨터가 발전함으로 해서 C가 computerize라는 뜻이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영상이 computerizing이 돼서 평면, 우리가 2차원 영상들을 얻게 되고 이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3차원 영상까지 나타나는 우리 그런 사진을 얻고, 그래서 많이 씁니다.
예. 네. 예. 네.
응급실에서 많이 쓰기도 하고 골절들을 보기도 하고 두부 다쳤을 때 안에 피가 고였을 때도 CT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죠. 예. 예, 첫 사진이 이제 머리 안에 피가 고여 있는지를 확인하는 예, 머리 CT 사진이 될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확인하는 거죠. 예. MRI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CT 영상이 유용할 때는 의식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래 못 찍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짧게 CT 영상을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 폐암 검진 할 때는 CT를 위주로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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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MRI가 촬영할 수 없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엑스레이를 먼저 찍고 뭔가 조금 의심이 되는 게 있으면 CT를 찍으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오른쪽 맨 밑에 있는 저 그림은 3차원 영상입니다.
네. 그렇죠. 조금 특이한 지금 뭐 칼라로 지금 되어 있는 것 같고 되게 입체감도 있어요.
2차원. 그렇죠.
예.
이제 칼라로 낸 것은 우리가 매핑을 한 거고요.
예.
실제로는 흑백으로 보이는데 이 2차원 영상들을 쌓아서 3차원 영상으로 재구성한 거죠.
예. 네.
예.
그렇죠. 선생님이 지금 이제 영상의학과 전문이신데 한때 이 과의 이름이 방사선과였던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는 엑스레이나 CT가 방사선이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도 나오지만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네.
엑스레이 많이 찍으면, CT 많이 찍으면 나중에 내 몸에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요거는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암이 발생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그렇죠.
방사성 물질이 나와서 막 어떻게, 예.
그래서 이걸 마치 뭐 일본에서 그 원자력, 후쿠시마 사고 난 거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전혀 다릅니다.
예. 후쿠시마, 후쿠시마. 예.
이제 그런 거는 방사선 입자가 나와서 원전 사고는 문제가 되는 거고, 이거는 X선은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예.
몸에 축적되지는 않고 지나가는 건데, 우리가 더 야외에 나가서도 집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방사선을 많이 쬐입니다.
예. 예. 그게 생활 방사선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햇빛에서도 나오고 형광등에서도 나오고 비행기가 또 뭐 그렇게 많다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비행기는 이제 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 우주에서 오는 방사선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비행기 타는 정도, 우리가 CT를 촬영했을 때 비행기 타는 정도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서 내가 비행기 한번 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위험스럽지 않고, 문제는 이제 엑스레이보다는 X선보다는 CT 촬영이 조금 더 방사선량이 많으니까 이걸 연속적으로 계속 촬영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그런 환경이 되면 의사들이 먼저 스톱을 합니다.
그래요. 네. 예. 예.
조금 있다가 뭐 시간을 둔다든지 이렇게 하니까 그냥 병원에 맡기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무리스럽게 걱정할 만큼 촬영하지는 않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냥 산에 가서 기념 촬영하시는 것처럼 CT를 그렇게 찍으실 건 아니니까 필요할 때만 찍으시는 그 정도를 가지고 방사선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안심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안심을 좀 하고요. 다음 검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